사실 이번에 한번 남성사주 가져와 봤는데 이분의 좀 앞으로의 미래와 좀 결혼 운동을 여쭤보고 싶어서 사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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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도 내가 보니까는 연예인 사주네요.
맞습니다.
예, 연예인 사주고요. 이분은 사실은 어둠에, 그러니까 어둠이라는 게 지하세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여곡절, 그러니까는 사연이 많고 빛을 보기까지의 그 기간, 어두운 이 시간이 굉장히 많고 나름 굉장히 노력을 했어도 운이 그렇게 못 받쳐줬던 것 같아요. 근데 노력형이에요. 이분은 굉장한 노력형이고 자기 관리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외모도 굉장히 준수한 외모를 갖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성격도 굉장히 느긋하고 좀 성인인 성격, 이분 성격도 굉장히 좋으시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지금 연예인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연예인으로서 빛을 발하기까지 이 힘든 어두운 기간을 갖다가 굉장히 잘 참고 딴 데로 안 가고 잘 버티고 오신 거죠. 그러니까 메인이 되기까지가 참 힘들었던 과정이고, 그렇다고 경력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경력은 그 시간 동안 안 버리고 계속 왔기 때문에 그랬는데, 사실 이분의 실력이나 운이 못 받쳐준 거지.
음,
실력은 있지만 운이 못 받쳐주고, 운은 있었지만 어떠한 내가 연출이라든지 뭔가 여기를 참가하면은 뭐 대회나 이런 거 아니면 뭐 영화나 드라마나 뭐 이런데 그 컨택이 돼야 되는데 그런 컨택이 좀 안 된 거죠.
음,
근데 그렇죠.
운이 좀 없었던 거네요.
운이 약한 거지. 근데 이제 이분은 근데 대신에 한번 불이 붙으면 오래 가는 분이에요. 빛을 보면. 왜? 내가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할 때까지 왔던 길이 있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빛을 본다 그래도 이분은 빛에 그거를 행복을 느끼고 자랑을 하지 않고 꿋꿋하게 그냥 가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런 게 있지. 하루아침에 스타가 되면 아, 나 이제 막 이렇게 좀 우시되고 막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지만 이분은 그게 안 돼. 왜? 자기가 무명이거나 아니면 자기가 인기가 없을 때에 자기가 걸어온 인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굉장히 자제력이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아마 이분이 연예인이라 그래도 뒤에서 우리가 비화라든지 뭐 안 좋았던 과거 뭐 이런 거는 아마 거의 없을걸요. 이분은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노력하고 열심히 하시는 분이다.
이 사람은 결혼을 언제 하는 게 가장 좋았을까요?
주변에 사실 사람은 많죠. 사람은 많은데 아마도 이분은 내가 마음 먹고 뜻 먹고 어떠한 목표를 가는 데 있어서 그런 생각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인기가 없고 연예인이지만 연예인으로서의 어떠한 힘든 구간을 가고 있는데 굳이 여자를 만나서 내가 그 사람을 힘들게 할까?
음, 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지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좋은 분들이 왜 안 스쳐갔겠어요. 스쳐갔지만 이분은 이분 다대로 내 자리를 지킨 거죠. 성공할 때까지는. 근데 막상 또 성공을 하면 그거에 의한 뭐 이제 뭐 구설이 많이 나오잖아요. 사실 뭐 하다못해 카페에서 어떤 여자분하고 커피 한 잔 마셔도 말 나오고 하는 시절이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연예인도 일반인이잖아요. 무대에 서고 브라운관에 섰을 때 연예인이지, 그 어떤 팬분들도 나는 좀 그랬으면 좋겠어. 연예인은 연예인으로만 봐줘야지 똑같은 인간이에요. 뭐 그분은 밥 안 먹고 김치 안 먹어요? 김치 먹을 거 아니야. 화장실도 갈 거 아니야.
그쵸.
그래. 근데 너무 극성으로만 안 가면 이분도 그런 이 팬들에 대한 너무나 그런 집착에 대한 무게감을 좀 덜고 가면은 좀 좋으실 것 같고, 지금 만약에 인기가 좀 있으실 것 같고요. 인기가 있다면 이거를 오래 가져가실 수 있는 것도 이분의 능력이고 또 이분의 팬들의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진짜 이분 오늘 이 자리까지 오실 때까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던 분이에요. 진짜 힘들게 이 길을 오신 분. 어쩔 때는 내가 뭐 돈이 다 떨어져 본 경험도 하셨을 거고, 진짜 너무 힘들어서 내가 가는 길과 틀린 길에서도 뭐 아르바이트면 아르바이트처럼 생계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라도 하면서 또 내가 전적으로 내가 목표를 삼아서 가는 길에는 벗어나지 않은 고든 사람이에요. 그리고 마음도 여리고 정도 많고, 남자로 보면은 굉장히 높은 점수죠. 모든 여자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성향, 그리고 매너도 좋으시고, 내가 힘들게 왔던 그런 게 마음 깊숙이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그거를 안 겪어보지 못하신 분들은 몰라요. 근데 진짜 힘든 구간을 겪어본 분들은 그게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좋은 게 와도 사실은 내가 그 힘들었던 때가 잊혀지진 않거든. 이런 분들 주변에 사실 이런 분들은 팬들 성향이나 이런 거 관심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여져요. 이분은 그런 거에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미스터 트롯 1에서 탑 7에 들었던 장민호 씨거든요.
음. 아, 노래 좋죠.
장민호 씨 아시나요?
장민호 씨도.
얼굴도 굉장히 잘생기셨고, 하지만 지금 결혼을 아직 안 하신 걸로 알고 있어서 장민호 씨 언제 결혼할 수 있을까?
그렇지. 네. 근데 이분은 사실 만인의 이 많은 여성분들의 팬을 갖고 있잖아.
그쵸?
근데 이분이 만약에 결혼설이 나고 뭘 하면 나는 아까도 얘기했잖아. 팬의 관심을 내가 가져줘야 될 게 있고 축하를 해줘야 될 게 있고 시기와 질투는 하지 말아야 될 게 있거든.
네.
그런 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 장민호 씨는 무명 때 생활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압박이 있는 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무명 때 결혼을 했으면 차라리 편했겠지. 근데 지금은 너무나 큰 팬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그 팬들한테 보여지는 모습도 사실 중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왜 장민호 씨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분의 배우자가 될 분들이 어떠한 지목이 될고 어떠한 또 요즘에 안 그런 분들도 많지만 악플이라는 게 있잖아. 사람 굉장히 상처받거든요.
그쵸.
저도 받아봤지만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장민호 씨가 조금 많이 고려를 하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진짜 이분 성향 진짜 좋으신 분이네. 성격도 그렇고 마음 쓰는 이런 게 자기도 힘들면서도 베풀 줄 아시는 분이고 힘든 사람은 손을 잡아줄 줄 아는 분이에요. 이게 팬분들도 아셔야 돼요. 이게 이 정도의 위치까지 올라가면 외로워요.
네.
외롭단 말이야. 왜? 밖에를 마음대로 나가겠습니까? 내가 가고 싶은 곳, 먹고 싶은 곳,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마음대로 만나냐. 근데 팬이 있으면 됐죠? 아니요. 이분도 사생활이라는 게 있잖아.
그쵸.
그런 게 없는 게 나는 솔직히 이런 연예인분들을 보면 그게 참 안타까워요. 집 밖에 나가면 사진 찍혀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이런 거.
그쵸.
그래서 이게 모든 연예인 팬분들은 좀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뭐 가수다, 연예인이다, 배우다 이런 것도 좋지만 조금만 배려를 좀 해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